할렐루야. 7월 8일 수요일 묵상 말씀 시간입니다. 말씀의 주제는 153마리 큰 물고기입니다. 베드로 하면 물고기입니다. 물고기 하면 베드로입니다. 왜? 베드로는 어부였기 때문에 고기를 얼마나 잘 잡았겠습니까? 어부는 고기를 잘 잡습니다. 전문가면 일반 사람하고 다릅니다. 산에 나무를 캐는 사람, 일반 사람 눈에는 나물이 보이지 않습니다. 약초가 보이지 않습니다. 여러분, 산삼 좋아하죠? 그런데 산삼이 어떻게 생기는 줄 아세요? 모릅니다. 만약 산삼이 어떻게 생겼다, 아, 사진을 보고 또 보고, 아, 꽃이 이렇구나. 그러나 실전에서는 찾기가 불가능합니다. 산에 올라가서 그 꽃을 찾는다. 봐도 몰라요. 봐도 알 수가 없습니다. 늘 지나다니는 길에 산삼이 있었습니다. 알 수가 없습니다. 일반 사람 모릅니다. 전문가는 딱 보면 압니다. 이처럼 베드로는 어부였기 때문에 고기를 너무너무 잘 잡았습니다. 고기가 잡히지 않을 때는 생각이 깊어지죠. 분명히 고기가 잡혀야 하는데 물이 오염된 것도 아닌데 이상하다. 전문가도 아닌 예수님이 더 잘 아셨습니다. 예수님은 어부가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닷속을 꿰뚫어 보셨습니다. 베드로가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물고기 잡는 일이 최고라 생각했고 자기가 자신이 천직은 어부다라고 생각했는데 자기보다 뛰어나신 분이 너는 천직이 어부가 아니야. 이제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도록 하라.
아멘 하였습니다. 여러분, 살아가면서 여러분보다 뛰어난 사람들이 그 분야의 전문가가, 전문인이 여러분에게 당신은 그 직장이 천직이 아닙니다. 당신은 교육계통이 아니라 금융계통입니다. 당신은 교육 금융계통이 아니라 당신은 예술 쪽으로 뛰어납니다. 했을 때 마음이 가는 것입니다. 왜? 전문가가 말을 했기 때문에 나보다 뛰어난 사람이 코치를 하고 있습니다. 마음이 가는 것입니다. 정말? 베드로는 율법사도 아니고 그리스도께서 자신에게 말씀을 선포했으니 가면 갈수록 자기 자신의 그 믿음은 뿌리를 내리기 시작합니다. 153마리라 했습니다. 왜 오른쪽에 그물을 던져라 했을까? 왼쪽도 아니고 십자가상에서 우편 강도와 좌편 강도가 있었습니다. 좌편 강도를 통해서는 하나님의 뜻이 없었습니다. 뜻이 없었습니다. 뜻이 있었는데 뜻을 묵살한 거죠. 우편 강도는 하나님의 뜻을 살렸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였습니다. 이처럼 모든 사람들은 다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가지고 태어나는데 그 뜻을 부인하면서 묵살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래 되면 하늘 백성이 될 수가 없습니다. 대한민국 사람이라면 헌법을 준수해야 합니다. 헌법을 묵살하면 인권을 보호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태어날 때부터 구원받을 자, 구원받지 못할 자, 천국 갈 자, 지옥 갈 자 나누시지 않습니다. 예, 하나님이 예정하시지 않냐? 그 예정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오래 참으시사 모든 자들이 구원받기를 원하고 모두 다 구원의 후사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원래로 돌아가면 알 수가 있습니다. 근본으로 돌아가면, 태초로 돌아가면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사단을 창조했습니까? 하나님은 사단을 창조하지 않았습니다. 악마를 창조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천사를 창조했습니다. 천사가 무엇입니까? 천사. 하늘나라에 사는 사람들입니다. 한마디로 하늘 사람들입니다. 천인들입니다. 즉 하나님의 아들, 딸들입니다. 계명성은 하나님의 아들, 딸들입니다. 미가엘도 마찬가지고 가브리엘도 마찬가지고 하나님의 아들, 딸들입니다. 미가엘, 임마누엘 또한 하나님의 아들이었습니다. 독생자였습니다. 즉 그리스도 메시아라는 뜻입니다. 예수님만이 오직 하나님의 아들이라 라는 뜻이 아니라, 만약 예수님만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였다면, 독생자였다면 이 땅에 오셨을 때 우리 보고 너희들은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지 않으셨을 것입니다. 다 너희들은 하나님의 아들들이다. 하나님의 아들들이다. 우리가 누구라고 전하면 됩니까 했을 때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라. 도마복음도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라 칭하라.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라. 그리고 만인들에게 가르쳐라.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라고 가르쳐라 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사단을 창조하지 않았습니다. 계명성, 제일 빛을 발하는 별들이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어마어마한 사랑을 받은 아들, 딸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하나님을 대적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천사들이 대적을 했습니다. 결국 사단이 되어버렸습니다. 사단. 모두 다 뜻이 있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모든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그 뜻을 모르고 살아갈 뿐입니다. 자기가 부인할 뿐입니다. 재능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고 살아갈 뿐입니다. 일머리가 있는데 일을 못한다 생각하며 살아갈 뿐입니다. 요리 잘하는데 요리를 해본 적이 있어야지. 알고 보니까 요리의 솜씨를 가지고 있습니다. 일머리가 있습니다. 춤을 잘 춥니다. 춤을 한 번도 춰보지 않았는데 나는 춤을 못 춘다 생각했는데 좋은 선생을 만나고 보니까 춤을 잘 추는 거예요. 너무너무 잘 추는 겁니다. 알게 되는 것입니다. 노래 또한 마찬가지. 목소리가 늘 허스키하고 쉰 목소리처럼 그랬는데 알고 보니까 그 목소리가 기가 막힙니다. 노래를 불러보니까 기가 막힙니다. 모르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153마리 또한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분명히 뜻 있는 사람들이 있다. 이 복음을 기다리는 자가 있다. 베드로야, 그물을 던져라 했을 때 153마리가 그물에 잡혔다 했습니다. 저것은 진짜 물고기로 끝나면 재미가 없습니다. 153마리든 4마리든 5마리든 1000마리든 우리하고 뭔 상관입니까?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꿈보다 해몽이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성경을 잘 풀어야 합니다. 성경 말씀을 잘 풀어야 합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면서 어떻습니까? 예수님이 마태에게, 요한에게, 베드로에게 한 말씀이 나에게 한 말씀이라 생각하며 가슴에 와닿지 않습니까? 나하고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우리하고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성경 말씀은 지난 과거의 역사지 우리하고 아무 상관이 없는 말씀입니다. 우리에게 하는 말씀이 아니잖아요. 근데 어때요? 성경 읽어보고 남에게 한 말씀이 어때요? 읽어보니까 어떻습니까? 가슴이 와닿지 않습니까? 살아가면서 수많은 사람들이 여러분을 향해서 훈계를 할 때도 있고 질책을 할 때도 있고, 예? 그런데 어때요? 가슴이 와닿지 않았는데 성경을 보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심판했는데 질책했는데 그 말씀이 와닿고, 베드로에게 한 말씀인데 가슴에 와닿고, 우와! 바리새인들에게 뱀들을 심판했는데, 독사의 자식들을 심판했는데 그 말씀을 보고 가슴에 와닿아서 회개하고, 여러분 묘하지 않습니까? 누구에게 했다, 누구에게 전했다, 그 말씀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그 말씀의 뜻이 중요한 것입니다. 뜻을 알아야 합니다. 왜? 모든 사람에게 해당되니까. 하나님은 동시성으로 역사를 하십니다. 동시성으로. 성경을 보면 내 죄, 우리 죄를 위해서 예수님이 돌아가셨다. 우리 때문에 돌아가셨다. 그 우리와 뭔 상관입니까?
예수님 우리 때문에 왜 돌아가셨습니까? 그 당시 제자들 때문에 돌아가셨지. 안 그래요? 역사를 따져보면 그 시대에 제자들 때문에, 세례요한 때문에, 바리새인들 때문에, 그 자칭 사도 바울가 원래 바울이었을 때 그런 악한 자들이 있었기 때문에, 시대가 악했기 때문에 이 시대의 지혜를 알지 못했습니다. 관원 한 명이 없어서 십자가의 길을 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영광의 주를 십자가에 못 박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시대 사람들이 잘못했지. 무슨 우리 죄 때문에 돌아가셨습니까? 근데 성경을 보면 볼수록 아, 내 죄 때문에 예수님이 돌아가셨구나. 나를 구원하시고 계시는구나. 나를 대신해서 피를 흘리시는구나. 지금도 돕고 계시는구나. 아, 내가 정신 차려야 되겠다. 여러분, 은혜를 받지 않습니까? 감동을 받지 않습니까? 이것이 바로 진리입니다. 변치 않는 말씀, 이것이 진리입니다. 그러나 일반 사람들 어떻습니까? 진리에서 벗어난 사람들, 베드로 우편에 있지 아니하고 좌편에 있는 사람들 어떻습니까? 그냥 뭔 상관인데 그거. 뭔데 그거. 야, 다 필요 없어. 나하고 상관없는 거야. 그 성경은 책이야, 책. 그 사람이 지어낸 거야. 야, 그 사람이 조작한 거야. 야, 이단의 말씀이야. 유대인들은 신약을 이단이라고 합니다. 잘못된 역사라고 합니다. 예수 좋아하고 있네. 맘먹기 시작합니다. 무식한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하나님의 뜻을 생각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좌편에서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천국에서 낭창낭창 그냥 즐기면서 천국에서 살아가겠습니까? 아니면 이 땅에 하나님의 뜻을 돕고 있겠습니까? 수시로 무시로 돕고 있다 생각합니다. 이 땅에서 경험이 많기 때문에 수시로 무시로 돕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듣는 그리스도인들, 베드로 우편에서 베드로에게 잡히는 큰 고기가 되시길 바랍니다. 153마리 안에 들어가시길 바랍니다. 아, 그럼 153명뿐인가? 아니요. 저것은 상징적인 숫자입니다. 그러나 나는 153명에 들어가야지. 그런 마음을 먹을 때 그 일을 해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 또한 베드로가 되어서 153마리를 한번 잡아봐야 되겠다. 그럴 때 힘이 나가는 것입니다. 뜻을 이룰 수 있는 것입니다. 목표가 생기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듣고 하루를 출발합니다. 베드로 신앙의 선배입니다. 먼저 십자가 길을 갔습니다. 주를 모시고 섬긴 자였습니다. 담대한 자였습니다. 반석이었습니다. 천국의 열쇠를 받은 자였습니다. 하나님, 베드로 말씀을 통해서, 물고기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는 주간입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을 듣고 하루를 출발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지식이 되지 않게 하시고 진리가 되게 하셔서 피와 살이 되게 하셔서 삶을 귀하게 살아가게 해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